장이 예민하면 살이 안 빠지는 이유. 배가 자주 더부룩하고 조금만 먹어도 속이 불편한데 체중은 줄지 않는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장이 안 좋아서 그런가? 라는 의문을 갖게 됩니다. 유산균을 더 먹어야 하는지 고민하기도 하지만 장 예민함과 체중 정체가 함께 나타난다면 단순히 장이 약해서가 아니라 대사 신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장이 예민할 때 살이 잘 안 빠지는 이유와 그 해결 방법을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장은 단순한 소화기관이 아니다. 많은 사람들은 장이 안 좋으면 소화만 불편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장은 소화뿐 아니라 대사의 출발점에 가까운 중요한 기관입니다. 장이 예민하다는 것은 음식이 들어올 때마다 몸이 긴장 상태로 반응한다는 뜻입니다. 이 상태가 반복되면 몸은 에너지 사용보다 저장을 우선하게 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게 됩니다. 체중 정체와 장 예민함의 연결고리. 장이 예민한 사람일수록 먹는 양과 상관없이 체중 변화가 더 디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지방 연소 신호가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배에 가스가 차고 속이 답답한데도 체중이 그대로라면 장내 환경이 불안정해 에너지 생성 과정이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장에서 만들어지는 에너지 신호 물질이 충분히 생성되지 않으면 몸은 지금은 연소할 때가 아니다 라고 판단합니다. 더부룩함과 체중 정체가 동시에 나타나는 이유. 식사량을 줄였는데도 살이 그대로이고 복부 팽만감이 자주 반복된다면 피로와 무기력도 함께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때 체중이 줄지 않는 것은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몸이 연소를 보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장이 불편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해결책이 유산균입니다. 하지만 유산균을 먹고도 더부룩함이 줄지 않거나 오히려 가스가 늘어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유산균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이유. 장에 필요한 것은 균의 수보다 균이 살 수 있는 환경입니다. 위산과 담즙 리듬이 불안정하거나 음식 자극이 계속 들어오고 장 점막이 예민해진 상태에서는 좋은 균도 제대로 자리 잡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유산균이 해결책이 되지 못하고 체중 정체도 함께 이어지게 됩니다. 지방 연소는 단순히 칼로리를 줄인다고 일어나지 않습니다. 몸의 에너지 사용 판단 기준. 몸은 먼저 이 에너지를 써도 안전한가를 판단합니다. 장이 예민한 상태에서는 몸이 늘 방어 모드에 들어가 에너지를 쓰기보다 비축하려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줄여 먹어도 변화가 없고 오히려 더 피곤해지며 살은 빠지지 않고 예민함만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는 다이어트 실패가 아니라 대사 신호가 막힌 상태에 가깝습니다. 장 회복의 핵심은 안정. 장을 회복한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청소, 배출, 강한 자극을 먼저 떠올립니다. 하지만 예민해진 장에는 이런 접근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장이 회복되기 위해 필요한 조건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자극을 줄이고 소화 부담을 낮추며 일정한 리듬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사 신호를 다시 여는 방법. 장이 이제는 긴장하지 않아도 된다고 느낄 때 비로소 대사 신호도 다시 열리기 시작합니다. 장 예민함이 있는 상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몸을 다시 연소 모드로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회복 가능한 조건을 만드는 식사입니다. 보식 식단의 기준은 식재료 수가 많지 않고 조리법이 단순하며 위와 장에 부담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흰살 생선, 달걀, 찐 채소처럼 소화가 쉬운 재료를 중심으로 한 식사는 장이 긴장을 풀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보식 식단의 효과. 이 시기가 지나면 몸은 자연스럽게 에너지 사용을 다시 시작할 준비를 하게 됩니다. 디톡스 기간 동안 음식 자극이 줄어들면 장은 오랜만에 쉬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이때 더부룩함이 감소하고 가스가 줄어들며 배변 리듬이 안정되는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쌓이면 몸은 이제 에너지를 써도 괜찮다고 판단하게 됩니다. 체중 변화는 천천히 따라온다. 그래서 체중 변화는 이후에 천천히 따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레몬은 장을 직접 고치는 재료는 아니지만 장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공복의 수분 섭취를 자연스럽게 늘리고 위산과 담즙 리듬을 부드럽게 정리하며 장내 환경이 과도하게 정체되지 않도록 돕습니다. 이렇게 환경이 정리되면 장은 더 이상 방어 모드에 머물지 않고 대사 신호를 다시 보내기 시작합니다. 결론, 체중 정체는 장의 메시지. 장은 예민한데 살이 안 빠지는 상태는 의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부분의 경우 몸이 아직 에너지를 써도 안전하다고 느끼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줄이기보다 먼저 장을 안정시켜주세요. 그 다음에 대사는 자연스럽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체중 정체는 몸이 멈춘 것이 아니라 잠시 브레이크를 밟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음 글에서는 다이어트는 하는데 항상 피곤한 사람들이 왜 회복을 느끼지 못하는지 에너지와 전해질 관점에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지금의 고민이 이어진다면 다음 편도 함께 읽어보세요. 자주 묻는 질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주 묻는 질문. 킬, 장이 예민하면 다이어트를 쉬어야 하나요? 완전히 쉬기보다 자극을 줄이고 회복 중심으로 접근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키, 유산균은 언제 먹는 게 좋을까요? 장 자극이 줄어든 뒤 리듬이 안정된 상태에서 접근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큐 삼, 체중 변화는 언제쯤 느껴질까요? 장이 먼저 안정되고 그 다음에 서서히 체중 변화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